샬롬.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머무름과 기다림 열아홉 번째 날입니다. 매일 아침 요한복음 한 장을 읽고 그 말씀 중에 핵심 구절을 묵상하여 말씀 안에 머무르는 시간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한 저녁에 하루 기도를 통해 묵상과 기도로 하루를 마치며 새해 새로운 소망을 기다림으로 영적인 새로운 근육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시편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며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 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상상력을 다해 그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이때 그동안 보았던 성화나 영화의 한 장면을 염두에 두고 최대한 당시의 상황을 그려보지만 우리의 상상력의 한계로 떠올린 그 성경의 장면은 무엇인가 어설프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한 성경의 장면 이상의 실제적인 모습을 그려낸 한 화가가 있습니다. 그는 스위스 출신의 화가로 당시 인상주의가 유행했던 십구 세기 말에 성화를 그린 사람 안토니오 치세르입니다. 그의 작품에 이 사람을 보라, 에케 호모라는 빌라도 앞에 선 예수님을 그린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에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하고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별다른 죄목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지난밤 흉몽으로 인해 예수님을 놓아주자고 합니다. 빌라도는 마음이 다급해져 절박한 심정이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는 유대 군중을 향해 팔을 벌려 예수님을 향해 이 사람이요 라고 외치며 난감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마치 스냅 사진처럼 찍어 화폭에 담은 주인공은 안토니오 치세르입니다. 그는 라파엘로 화풍을 이어받아 사진보다 더 섬세하고 매끄러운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이 작품에서 거대한 로마 제국의 강력한 힘 앞에 아무런 저항할 것도 없이 무기력하게 서 있는 예수님을 묘사했습니다. 그 앞에 빌라도는 금빛 화려한 로마 귀족 옷인 토가를 걸치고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정당함과 결백함을 맹세하듯 한쪽 손을 들어 표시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힘과 승리의 상징인 빌라도 앞에 대조적으로 힘없이 초연하게 서 있는 예수님을 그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에서는 그동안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담대히 말씀을 전했던 그 모습은 어디로 사라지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듯 단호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예수님 뒤에는 창과 칼로 당당하게 서 있는 로마 병사와 그들의 반대편엔 평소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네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강한 권력과 무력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빌라도 아래에 있는 유대인들은 얼마 전만 해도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기며 환호했지만 이제 그들은 예수를 못 박으라고 핏대를 올리며 외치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오른쪽은 죽음 직전에 예수님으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바라바가 살았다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서 있는 듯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그림의 배경에 예루살렘이 아니라 강력한 로마 제국 수도를 배경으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과 빌라도를 더욱더 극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마치 당시 장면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섬세함과 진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유대의 군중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인들과 함께 있습니까? 만약 그것도 아니라면 우리는 빌라도의 자리에서 우유부단하게 결단하지 못하고 군중에 이끌리듯 세상의 가치에 이끌려 고개 숙인 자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을 보라, 에케 호모라고 외치는 소리에 거대한 로마 제국의 힘이 아닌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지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짐을 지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조롱당하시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희생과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